자, 이번에는 포텐셜 2회입니다. 2회. 자, 2회에서 먼저 10번은 그닥 어렵지 않지만 해설이 이해가 안 될까봐 나머지는 해설 보고 다 하시면 되고요. 해설이 이해가 안 될까봐 10번 먼저 하고 나머지 걸 할게요. 자, 일정한 간격으로 5개의 자리가 배치되어 있는 원형의 테이블이 있다. 10번. 사과가 2개, 배가 3개래. 사과가 2개, 그리고 배가 3개. 그리고 다시 어떻게 돼 있냐면 노란색 접시 2개와, 자, 노란색 접시가 2개, 파란색 접시가 3개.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했냐면 각 접시마다 한 개씩 나누어 담으래, 이 과일들을. 그리고 나서 이걸 테이블 위에 배열하는 경우의 수인데, 같은 색의 접시 또는 같은 종류의 과일은 구별하지 않으면서 그 다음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대. 원순형이다, 이런 얘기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먼저 첫 번째, 해설에 있는 설명을 봐서 이해할 수 있으면 돼. 근데 만약에 이게 이해가 안 돼, 납득이 안 돼. 그럼 이제 이 설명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이제 이 설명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사과가 2개, 배가 3개, 그 다음에 노란색 접시가 2개, 파란색 접시가 3개야. 해설에서는 뭘 했어? 접시를 먼저 원탁에다가 배열하고 나서 그리고 과일을 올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그냥 차근차근 해보자고. 먼저 과일을 접시에 놓고, 맞아? 그리고 나서 이 접시, 과일이 놓여있는 접시를 다시 원형의 탁자에다가 배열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야? 사과 두 개를 노란색 접시 두 개에다가 각각 올릴 수도 있고, 사과 두 개를 노란색 접시 하나, 파란색 접시 하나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사과 두 개를 파란색 접시 두 개 이렇게 올릴 수 있지. 그러니까 경우가 세 가지란 말이야. 맞아? 그러면 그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다 따로따로 한번 해보자. 먼저 사과 두 개를 전부 다 뭐 했어? 노란색 접시. 그래서 노란색 접시인 사과, 노란색 접시에 있는 사과가 두 개 있어. 이 말은 다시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 배 세 개를 어떻게? 파란색 접시에다가 올릴 거야. 그게 세 개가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 <clears throat> 얘를 내가 A라고 해보자. 얘를 내가 B라고 해봐. 그럼 A가 몇 개냐면 A가 두 개, B가 세 개. 얘를 5개의 자리가 있는 테이블에다가 배열하면 되겠지. 맞아? 그럼 생각해보면 테이블이 이렇게 있었어. 자, 이 테이블에 좌석이 5개 있었어. 하나, 둘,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봅시다. 안쪽에 있다 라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여기서 5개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5개. 뭐 이렇게. 자, 이렇게 5개에다가 A 2개를 올려놓을 거야. 뭐 한다고? 테이블이 있었는데 A 2개를 어떻게?
이런 식으로 5개 놓을 거야. 근데 놓을 수 있는 걸 가만 보면 A 두 개를 먼저 놓을 거야. 그럼 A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는 어차피 돌리면 똑같으니까 같은 거지. 그래서 AA를 놓는 경우가 있겠지. AA를 놓으면 B 세 개를 BBB 놓으면 되니까 몇 가지? 한 가지겠네. 맞아? 그 다음에 A를 따로 떨어뜨려서 그러면 A 하나, A 하나 뭐 한다고? A 하나, A 하나. 그런데 A 하나, A 하나 놓는 거랑 A 하나, A 하나 놓는 거랑 같은 걸까? 다른 걸까? 같은 거야, 다른 거야? A 하나, A 하나 놓는 건 돌리면 어떻게 돼? 이 경우로 만들 수 있겠지. 그래서 같은 경우지. 그럼 이제 BBB 하시면 되고. 그래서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나와? 두 가지가 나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맞아? 그럼 이제 두 번째를 보자. 두 번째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사과에다가 노란색 접시에다가 놓은 사과 얘가 한 개. 그리고 사과를 어디다 놓았어? <clears throat> 파란색 접시에다가 놓았어. 얘도 한 개. 맞아? 그리고 나서 뭐 했어? 배를 노란색 접시에다가 놓은 것도 한 개. 마찬가지야. 배를 파란색 접시에다가 놓는 것도 몇 개? 얘는 두 개가 나왔지. 맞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할게. 요 배라는 놈을 파란색 접시에 올려놓은 배, 요거를 내가 A라고 할게. 그럼 A가 몇 개야? A가 두 개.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 얘를 B, C, D라고 하자. 그럼 얘들은 하나씩 있는 거지. 맞아? 그럼 A 두 개를 원형의 탁자에다가 놓는 건 몇 가지라고? 두 가지가 있잖아. 맞아? 그럼 이렇게 두 가지의, 즉 AA나 AA를 놓으면, 그럼 여기에 AA를 놓으면 나머지 이곳은 어떻게 돼? 요 놈은 A랑 붙어있지 않은 자리. 이 놈은 A가 어디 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는 반시계 방향 쪽에 A가 있는 자리. 이쪽은 A가 시계 방향 쪽에 있는 자리. 그래서 다 다른 자리가 돼버린다. 맞아? 그럼 결국 A라는 놈을, 얘도 마찬가지지. A라는 놈을 놓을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 그리고 나서 B, C, D라는 세 접시를 놓는 경우수 몇 가지가 있지? 3팩토리얼. 그래서 몇 가지가 나와? 12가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 자, 그 다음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야? 세 번째는 사과. 사과 두 개를 전부 다 어디에? 배에다가, 아니 배. 파란색에다가 파란색 접시에 올려놓는. 그래서 이게 두 개. 그럼 지금 남는 건 뭐지? 배. 배를 어디에다가? 노란색 접시에다가 올려놓는 게 몇 개? 또 두 개. 그 다음 배를 어디에다가? 파란색 접시에다가 올려놓는 게 몇 개? 한 개.
됐어? 그러면 결국 A가 몇 개? 2개. B가 몇 개? 2개. C가 몇 개? 1개. 이런 거? 됐어? 그러면 A 두 개를 놓을 수 있는 건 요거 요거 두 가지밖에 없다고. 맞니? 자, 그러면 A 두 개를 내가 여기다 갖다 놨어. 그럼 이제 나머지 이 세 자리가 다 다른 자리라고? 이 세 자리에 뭐만 하면 돼? C만 앉히면 되지? 그리고 나머지 자리에는 전부 B를 앉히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A 두 가지 하는 두 가지에다가 C가 앉을 수 있는 곳이 뭐야? 서로 다른 세 종류의 자리가 있으니까 C가 앉을 수 있는 것 세 곳. 그래서 몇 가지? 6가지가 나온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구하고 싶은 답은 몇 가지야? 두 가지, 12가지, 14가지에 해서 20가지. 됐어요? 그래서 원하는 건 뭐야? 응, 종류수. 그래서 20가지. 됐어? 요렇게 구할 수 있어. 자, 10번은 요렇게 해결하고요. 그 다음 12번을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지우고 할게요. 자, 12번을 봤더니 <clears throat> 12번. 자, 12번에서 뭐라고 했냐 봤더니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래. 자, fx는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니까 x세제곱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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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놈이 있었어. 그때 이제 우리가 먼저 가조건하고 나조건을 둘 다 볼 건데 가조건을 먼저 보면 어떻게 돼 있어? f prime 얼마? 마이너스 3이 f prime 얼마랑 같아? 5랑 같아. 생각해봐. 야, f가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야. 미분하면 몇 차 함수야? 당연히 3x제곱으로 출발하는 2차 함수잖아. 2차 함수면 어떻게 돼 있어? 아래로 볼록하게 2차 포면서 이렇게 있어. 근데 이게 f'이라고. 이게 f'. 얘가 2차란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3일 때의 함수값과 5일 때의 함수값이 뭐하다고? 똑같다고. 무슨 말이야? 여기 어딘가 내가 선을 하나 그었어. 얘가 y는 k다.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 k에 대해서 여기 x좌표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3이고 여기 x좌표가 얼마라고? 5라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f'이라는 놈의 축, 이 딱 정 가운데 놈. 이 축이 얼마겠어? 마이너스 3하고 5의 딱 절반. 중간에 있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3하고 5 더하면 얼마야? 2. 나누면 1. 그래서 뭐야? x는 1이라는 놈, 이놈에 대해서 대칭되는 놈이라고. 맞습니까? 그리고 나 조건을 보는 거야. 나 조건에서 뭐 했냐면 나 조건에서 f prime 얼마? 2가 0이래. 아니 x는 1에 대해서 대칭됐다니까? 근데 f prime 2가 0이야. 2일 때 x축하고 만나. x축이 여기 있네. 여기가 x축이야. 여기 얼마야? 여기 당연히 2지. 왜? 여기가 1이니까. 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니까 여기는 얼마야? 여기는 0이지 뭐. y축. 이렇게 생겼다. 아하. 그래서 f prime x를 내가 설정할 수 있지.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니까 미분하면 3이야. 그래서 얼마? 3. 그 다음 얼마? x, x 마이너스.
다시 얘기해서 <clears throat> 3x제곱 빼기 6x야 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린 여기서 fx를 구해버릴 수 있잖아. x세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 얼마야? 3x제곱 다음 얼마? 적분상수 c가 있겠네. 이런 얘기지. 됐어? 자, 요렇게 우리가 fx를 찾았을 때 그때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살펴보자 라고 얘기하는 건데, 먼저 살펴보기 전에 요거부터 해보자. 다시 f'이라는 놈이 요렇게 생겼어. 이게 f'이야. X축이 여기 있네요. 어디냐면 여기가 y축이었고 0. 여기가 얼마였어? 여기가 2였어. 그럼 어떻게 돼? 밑으로 선 내려고 선 내려고. 그래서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지? 그래프는 여기까지 이렇게 증가할 거고, 감소하셨다가 다시 증가하시는 F 함수 나오겠네. 맞아. 그럼 0일 때 함수값 얼마야? 0, 0에서 C네. 여기가 C야. 여기가 C고. 2일 때 함수값을 볼까? 그러면 8 빼기 4, 3, 12. 8에서 12 빼니까 마이너스 4. 그래서 여기 이 높이가 얼마야? C 빼기 4. 여기가 C 빼기 4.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랑 내가 이렇게 선을 연결했어. 높이가 똑같다 이거야. 얘는 뭐야? y는 c라는 선이겠지. 이 y는 c하고 fx가 만나는 놈 한번 찾아볼까? 그래서 얘를 는 c 하면 결국 없어지잖아. 그러면 x제곱으로 묶어 x제곱에 x 빼기 3이야. 다시 써볼까? 얼마 나온다고? x제곱에 x 빼기 3 은 0이야. 이렇게 나올 거고. 당연히 그래서 0에서 접선. 그럼 3이면 뭐야? 아, 이 점의 x좌표가 3이란 얘기지. 여기가 이해됐니? 다음 c 빼기 4 여기 높이가 c 빼기 4인 요 선도 한번 생각해볼까? 여기가 c 빼기 4라는 높이야. 그럼 여기에 c 빼기 4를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는 c 빼기 4, cc 없어져서 넘어가서 4. 그래서 얼마 나온다고? x세제곱 빼기 <clears throat> 3x제곱 더하기 4는 0. 뭐 이런 방정식 나올 거고. 뭐 풀어보자. 1, 마3, 0, 4. 여기 1, 1, 1, 1은 1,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곱하니까 4, 4. 그래서 마이너스 4, 0. 그래서 얼마? 2, 2, 1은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0. 뭐 이렇게 되겠지? 되고 있니? <clears throat> 그래서 뭐야? 2일 때 여기서 당연히 x는 2일 때 중근이고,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1이네. 되고 있니? 자, 이제 우리는 기역, 니은, 디귿을 보도록 합시다. 기역에서 먼저. 자, 기역을 봤더니 0일 때 함수값하고 3일 때 함수값이 같니? 어? 야, 여기가 0일 때 함수값이 C였잖아. 근데 3일 때 함수값도 여전히 C라고. 아, 그래서 얼마? F0도 C고요. 누구도? F3도 C예요. 그래서 기역은 참. 됐어. 다음 니은 볼게. 니은은 뭐라고 그랬어? 이 fx에서 fn을 뺐어. 그거의 절대값이야. 자, 여기서 우리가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이 fn이라는 것도 결국은 이 함수에다가 x 대신에 n을 넣은 거야. 그러니 fn도 뭐야? 그냥 상수라고, 숫자.
그럼 난 fx라는 요 파란색 놈에서, 아니 y는 fn이라는 어떤 상수함수를 잡아서 뭐 했어? 절대값이었으니까 그래프 꺾어 올려야겠지. 그런데 뭐래? 미분 불가능한 점이 두 개 이상 되도록 하는. 자, 이것이 뭐 한다고? 미분 불가가 몇 개? 두 개 이상. 미분 불가능한 점이 두 개 이상이려면 여기 있는 이, 즉 다시 해서 <clears throat> fx에서 어떤 상수값을 빼서 꺾어 올리는 x축, 새롭게 만들어진 x축이 어디 있어야 돼? 어디서 꺾어 올려야 돼? 여기 사이에서 꺾어 올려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여기 사이에서 꺾어 올려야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x축이 어디 있는지 몰라. 그래프를 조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볼게. X축을 그냥 아무데나 여기다 여기다 x축을 이렇게 그어보자. 괜찮아? 자, 그때 여기 극대가 되는 여기가 y축이었죠. 여기가 0이었어. 다음에 여기랑 이렇게 높이가 똑같아서 여기 x값이 얼마였어? 여기가 3이었어. 그리고 요 극소가 되는 여기 x값이 얼마였냐면 여기가 2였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높이가 똑같은 거, 높이가 똑같이 되는 여기 x좌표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1이었던 거야. 맞아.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여기야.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요 선이 얼마가 돼? 요 선이. 요 선이 바로 뭐야? f-1이라는 선이겠지. Y는 f-1. 자, 그럼 y는 f-1, 즉 여기가 x축이 돼버리면 꺾어 올리면 미분 불가능한 게 몇 개야? 하나지. 그러니 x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런데 x가 만약에 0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 0이 돼버리면 여기가 x축이 되는 거지, 여기가. 새롭게 잡히는 x축 여기가 y는 0이잖아. F0. 그럼 어떻게 돼? 꺾어 올려봤자 미분 불가능한 건 한 개밖에 안 된단 말이야. 맞아? 우리가 미분 불가능한 게 두 개 이상이 돼야 돼. 그러면 0일 때도 안 돼. n이 0이어도 안 돼. 그럼 n이 1이면 어떻게 돼? 1이면 여기 어딘가 1이 있을 거야. 그럼 1일 때 요 함수값에 의해서 어디서? Y는 f1이라는 여기선 요 선에 의해서 꺾어 올리니까 미분 불가능한 게 하나, 둘, 세 개가 되지. 아, 그래서 n값으로는 얼마? 1이 될 수도 있겠지. 얘가 y는 f1이니까. 다음 y는 f2면 요 파란 선하고 똑같지. 그럼 미분 불가능한 게 한 개밖에 안 되니까 안 되겠지. 그 다음 3일 때도 하나밖에 안 되지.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n은 1 하나밖에 없어. 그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 n의 개수는 한 개다. 그치? 1은 한 개밖에 없지? 그래서 니은도 참이 돼요. 다음 디귿 볼까? 디귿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clears throat> 얼마래? f-1이 0이면, f-1이 0이란 얘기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c 빼기 4잖아. c 빼기 4. 그럼 c 빼기 4가 0이란 얘기니까 c 값이 얼마라고? c 값이 4란 얘기고. 그래서 그때 fx라는 함수를 나는 무엇이라고 잡을 수 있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 3x제곱 플러스 4라는 요러한 fx를 잡을 수 있고요. 이 fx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 이 fx하고 누구하고? 얘하고 y는 F prime K에 그 다음 x 빼기 3 빼기 4 라는 이게 뭐지 이게? 자, f prime K라는 건 그냥 하나의 어떤 뭐야? 기울기야, 기울기. 맞아? 그래서 얘는 그냥 기울기라고 냅두고, 그럼 y는 얼마냐면 3, 마이너스 4를 한 정점으로 하는, 이 점을 반드시 지나는 기울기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직선이라고. 이 직선과 이 곡선이 뭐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즉 다시 해서 뭐라고? 교점이 몇 개가 돼? 두 개가 되도록. 교점이 두 개가 된다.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서로 다른 실수 k의 개수야. 즉 일단 기울기를 찾자고. 교점이 두 개가 된다는 얘기 무슨 얘기야? 아무튼 3, 마이너스 4라는 점에서 요 곡선에다가 내가 뭐 했어? 요 3차 곡선에다가 접선을 그으면 되지? 그래서 내가 요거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Fx 찾아놨으니까 요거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 자, 한번 보자. 여기까지 지우고요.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주어진 게 뭐냐면 fx는 얼마였냐 봤더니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4 되고 있니? 그래서 여기서 내가 뭐 했어? 접점을 하나 설정해 볼게. 접점의 좌표가 t, 그러면 t세제곱 빼기 3t제곱 플러스 4라는 접점이 나올 거고, 이 접점에 의해서 기울기 한번 잡아볼까? 뭐 미분하면 되니까 얼마지? 3t제곱 빼기 2, 3은 6t라는 기울기. 그래서 접선, 이 접선의 방정식이 얼마냐 봤더니 y는 3t제곱 빼기 6t에 그 다음 x-t 더하기 <clears throat> t세제곱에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4 라는 접선이 나오고, 이 접선이 만약에 3, 마이너스 4를 지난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4는 3 집어넣으면 3, 3은 9t 제곱, 3 집어넣으면 6, 3, 18t, 그 다음 마이너스 t라니까 마이너스 3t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t 하니까 더하기 6t 제곱 나오고요. 거기 얼마냐면 더하기 t 세제곱 빼기 3t 제곱 더하기 4 뭐 이렇게 나올 거고요. 정리해볼까? <clears throat> 정리하면 얼마가 되냐 봤더니 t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넘어가서 2t세제곱, 얘랑 얘랑 사라졌죠? 그 다음에 9t제곱에 6t제곱 하면 뭐 15t 빼기 3 하니까 얼마야? 12t제곱 넘어가서 마이너스 12t제곱.
그 다음 18t 넘어가니까 더하기 18t, 마이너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8은 0, 뭐 이렇게 나오겠다 이런 얘기겠죠. 됐습니까? 뭐 2로 다 약분하면 되고, 그럼 여기 6이고 <clears throat> 9고 4가 되겠네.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t세제곱 빼기 6t제곱 더하기 9t 마이너스 4는 0이에요. 뭐 이런 놈이 나올 거고요. 자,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걸 뭐 할 수 있어? 뭐 인수분해 볼까? 1 마리오, 그 다음 9 마사. 인수분해 하시면 1 하면 되네. 1, 1은 1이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니까 4, 4, 1은 4니까 0일 거고요. 또 1 되네. 그럼 1, 1은 1, 마사, 마사니까 또 0 되고요. 그래서 나오는 놈이 얼마냐면 t가 얼마가 나와? 1 또는 4가 나오죠. 1과 4가 나와. 그럼 1이면 뭐야? 1이면 중근이에요. 맞니? 다시 얘기해서 얘가 의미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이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3차 곡선이 이렇게 있었어. 이렇게 3차 곡선이 있었어. 이 3차 곡선 F라는 3차 곡선에서 얼마였어? 마이너스 1일 때 0이었으니까 마이너스 1일 때 0이니까 2 여기죠? X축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2래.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선이 갔으면 여기에 X좌표가 3이에요. 근데 3, 마이너스 4니까 여기 어딘가 이렇게 뭐가 있어? <clears throat> 뭐가 있니? 3, 마이너스 4라는 어떤 그 점이 있겠지. 이 점에서 나는 이 곡선 F에다가 뭘 그었어? 접선을 그었더니 그 접점이 1하고 4래. 그럼 내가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놈이니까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으시면 여기 X좌표가 4가 돼. 이런 얘기고, 여기서 내가 접선을 하나 그었어. 그런데 접선을 그었더니 X좌표가 얼마냐면 1이래. 1이 뭐냐면 <clears throat> 요놈의 X좌표가 뭐였지? 여기가 딱 Y축이었잖아. 맞아? 우리 좀 생각하자. 이제 미적분이란 걸 다 배웠기 때문에. 이 F라는 함수 3차였지. 이 3차를 미분한 뭐였어? 이 3차를 미분한 F'은 3x제곱 빼기 3이 6x였어. 자, F를 한 번 더 미분할까? F 더블 prime은 6x 마이너스 6이었지. 그래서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x값이 얼마였어? 여기 1이었잖아. 우리 수투에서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모든 3차 곡선은 뭐야? 이 점에 대해서 뭐 한다고? 대칭되어 있다. 그래서 이 점에서의 내가 뭘 그었어? 접선을 그은 거야, 이렇게. 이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더니 이 놈이 어딜 지나? 이 놈이 3, 마이너스 4를 지나더라야. 여기가 마이너스 4. <clears throat> 되고 있니? 그럼 생각해봐. 이 접선에 대해서 이 접하는 접선, 이 접선보다 뭐 하면 돼? 기울기가 더 커버리면 어떻게 돼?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그리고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 또 만나겠지. 그래서 세 개가 돼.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려면 여기 접하면 되겠지. 맞아? 아, 그래서 여기 접선이면 교점의 개수가 두 개야. 맞니? 그런데 여기 이놈을 생각해보자. 여기 있는 이 빨간색 놈, 빨간색 놈이 아니면 교점이 몇 개가 나와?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계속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면 한 개씩 계속 나오지. 맞아? 이렇게 계속. 됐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 또 한 개씩 계속 나오지. 한 개, 한 개. 그럼 여기 이 점을 지날 때 이 빨간색 접선에서의 교점의 개수는 몇 개야? 여전히 한 개지. 맞아? 그래서 접선이 나올 수 있는 건 요 놈이야, 요 놈. 그럼 이놈의 기울기는 얼마야, 이놈의 기울기? 교점이 두 개가 되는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냐 봤더니 t 대신에 얼마? 4를 집어넣었을 때, t 대신에 4를 집어넣었을 때 기울기가 되겠지. T 대신에 4를 집어넣었을 때 이 기울기란 얘기는 무슨 얘기야? <clears throat> 이 3차 공서 즉 다시 해서 기울기는 얼마라고? f prime 얼마? f prime 4가 돼. 그런데 여기 있는 이 f prime k라는 놈이 f prime 4가 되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그렇게 될 수 있는 k 값은 얼마가 있어? 4 하나밖에 없어? 아니지. 왜? F라는 놈 무슨 함수라고? 2차라고. 아래로 볼록한 2차 포물선이야. 이게 f prime이란 말이야. 이 f prime 중에 x값이 뭐야? 4일 때, x가 4일 때 함수값이랑 같은 놈이 어디 있어? 여기가 얼마에 대해서? 3의 x제곱이니까 x는 1에 대해서 대칭되어 있었지? 여기서 3칸 갔으니까 여기서 3칸 가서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clears throat> 되고 있니? 그래서 k값으론 4하고 마이너스 2라는 이 두 개의 값을 가질 수 있는 거야. 그런데 디귿에선 뭐라고 그랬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서로 다른 실수 k값의 개수는 4개가 아니라 뭐야? 4개가 아닌 뭐야? 4하고 마이너스 2 두 개다. 그래서 디귿이 뭐야? 디귿이 거짓말이야. 이런 얘기야. 그래서 구하고 싶은 건 기역하고 니은이에요. 됐어? 이해되고 있니? 그래서 디귿 잘 구할 수 있어야 해. 자, 거기에 이제 우리는 14번을 해보도록 합시다. 14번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자. 자, 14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14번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한대요. 첫 번째 가가 뭐냐면 fx, 야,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래요. 그때 첫 번째 가조건에서 fx는 0에서 극대고 1에서 극소래. 야, 3차인데 이렇게 되겠지. 얼마에서? 0에서 극대고요. y축. 그리고 여기가 얼마야? x가 1일 때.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게 f란 얘기잖아. F 미분하면 2차란 얘기고. 그런데 극대극소가 되는 게 0하고 1이란 얘기니까 우린 여기서 F'x를 설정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F'x의 최고차 계수를 그냥 k라고 두면 k의 x, x-1 이렇게 설정하면 되지 뭐. 되고 있니? 자, 그때 이제 주어진 걸 보자. 나 조건. 나 조건에서 봤더니 integral 0부터 t까지 누구를 f'x 더하기 1의 절대값, 이거의 뭐야? Dx는 얼마와 같대요? Ft 더하기 t와 같대. 뭐에 대해서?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그게 이게 t에 관한 식이라니까. 항등식. 그래 나 뭐 하면 돼? 양변 미분해도 똑같겠지. 그래서 양변을 미분하면 돼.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돼? 누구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지. 왜? t에 관한 식이잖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안에 있는 식 그대로 쓰되 x 대신에 t를 집어넣어서 요렇게 써주면 되고, 이게 누구와 같대요? F't 플러스 1과 같대. 어? 야, 이놈의 절대값이 얘랑 같대. 무슨 말이야? 아, 절대값 그냥 풀어줬구나. 왜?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해되고 있어? 그럼 이 말은 다시 얘기해서 f't는 뭐하다고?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f'이 이거잖아. 즉 아래로 볼록한 2차 포물선이야. 이게 f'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f' 중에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 요거 완전 제곱을 하면 얼마야? X랑 1이니까 여기 어딘가 x축이 있었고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이 꼭지점 얼마겠어? 당연히 2분의 1이잖아. 그럼 2분의 1일 때 함수값 2분의 1 집어넣어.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k. 여기 높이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4분의 k라고. 이 값이 뭐 한다고? 마이너스 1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된다니까? 마이너스 떼버리고 4 곱하니까 4, k는 뭐보다? 4보다는 작거나 같아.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 구한 건 k란 놈은 무조건 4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런 걸 찾을 수 있게 돼. 되고 있니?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한번 생각해보자. 그 다음 또 나 조건을 볼 거야. 나 조건에서 우리가 여기 이게 첫 번째라면, 자, 두 번째. 나 조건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나, 요식. 요 식에다가 내가 모든 실수 t라고 했으니까 t 대신에 0을 넣자. 그럼 integral 0부터 0까지니까 여기는 무슨 식이든지 0이 된다는 거 맞아? 0이야. 그래서 0은 뭐와 같아? F0 더하기 0과 같아. 아, F0은 0이구나. 찾을 수 있고요. F0이 0이면 우리 F'x가 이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Fx를 찾아보자. Kx 제곱이니까 얼마예요? 3분의 kx 세제곱 마이너스 kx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kx 제곱 더하기 얼마? 적분상수 c. 그런데 f0이 0이니까 집어넣으면 얼마야? 아, 얘가 0이구나? 이게 없구나. 그래서 우린 fx를 다 찾았습니다. 되고 있니? 이 찾은 fx에 대해서 <clears throat> 원하는 게 뭐야? Fx의 극소값의 최소값이야. 자, 그래서 구하고 싶은 건 fx의 극소값이야. 극소 어디서 나와? 1에서 나와. 그래서 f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3분의 k 빼기 2분의 k. 얼마죠? 마이너스 6분의 k인가? 근데 이걸 뭘 구하라고? 최소를 구하래, 최소. 근데 k를 가만 봤더니 k는 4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6분의 k는 어떻게 돼? 6분의 k는 얼마가 돼? 6이니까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대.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6분의 k는 뭐해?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크거나 같죠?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지? 그때 구하고 싶은 거 아래 위로 더하니까 답은 5가 되겠지. 됐어요? 나머지 문제 14번까지의 나머지 문제는 해설 보고 하시면 돼요. 알겠지?